오늘 이 새벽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여러분들을 대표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칠 절 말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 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심판 속의 자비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고 자기의 능력을 애굽 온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애굽 전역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고 계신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구 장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은 총 세 가지의 재앙을 추가로 내리시는데요. 바로 가축의 돌림병, 악성 종기, 마지막으로 우방의 재앙들이 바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재앙으로 등장을 합니다. 이 세 가지 재앙 중에서 우박의 재앙 속 우리는 굉장히 흥미로운 점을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데요. 과연 이 우박의 재앙 가운데서 하나님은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계신지 오늘 본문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어진 여섯 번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애굽 전역에 자기가 살아있는 신이라는 것을, 자기가 전지전능하다라는 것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지 않는 한 이 모든 재앙들이 계속해서 애굽을 덮칠 수 있다라는 것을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애굽의 왕 바로에게 계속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박의 재앙 이전에 총 여섯 번의 재앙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이 여섯 가지의 재앙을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보자면, 첫 번째, 나일 강물이 피로 변하였고요. 두 번째, 강가에서 사는 개구리 떼들이 지면 위에 올라와 애굽의 온 땅을 덮었습니다. 세 번째, 이의 재앙으로 인해서 애굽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괴로움을 받았고요. 네 번째로는 파리의 재앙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고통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있었던 이 가축의 돌림병으로 인해서 애굽에 살아가던 수많은 가축들이 떼죽음을 당하게 되었고, 여섯 번째 악성 종기를 통해 피부에 수많은 문제가 생김으로 인해서 애굽 사람들은 그것으로 인해 한 번 더 엄청난 고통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여섯 가지의 모든 재앙을 통해 애굽은 점점 피폐해졌고요. 애굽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계속된 재앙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여섯 가지의 모든 재앙은요, 따로따로 떼어 보기만 하면 모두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이냐? 이 여섯 가지의 재앙이 순서적으로 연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은 정말 영 퍼센트에 가깝고요. 무엇보다 이 여섯 가지의 재앙들은 시작과 끝을 인간의 머리로 계산해 낼 수 없는 그러한 종류의 재앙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자기의 계획대로 애굽에 내리시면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재앙을 내릴 수도 있고 재앙을 거둘 수도 있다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하나님은 이 재앙을 통해서 애굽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재앙으로 인해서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진짜 신 중의 신이 아닐까? 하나님이 진짜 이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리시는 게 아닐까? 사실 우리가 신이라 믿는 존재는 능력이 없고 사실 신이 아닌 게 아닐까라는 이러한 의문들을 애굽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이 여섯 가지의 재앙을 통해 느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오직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해방시키지 않는 이상 하나님은 이러한 종류의 재앙들을 멈출 생각이 없어 보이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재앙이 계속 이어진다면 애굽은 결국 멸망으로 향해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여섯 가지 재앙 이후에 일곱 번째 재앙, 우박의 재앙 속에서 하나님은 이전에 보여주지 않으셨던 조금 특별한 모습을 이스라엘과 애굽 백성들 그리고 모세에게 보여주기 시작하십니다. 우리가 이 재앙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라 하시니라. 이전에 하나님은요, 재앙을 내림에 있어서 특별한 경고의 말씀, 어떻게 하면 그 재앙을 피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예고의 말씀을 단 한 번도 전해주신 적이 없습니다.
단지 재앙이 내릴 것이다 라고 선포를 하셨을 뿐이고요. 또한 재앙이 내릴 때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그 고센 지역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러한 종류의 말만 하셨을 뿐, 애굽에 있는 모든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면 재앙을 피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해답은 알려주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 일곱 번째 재앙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재앙이 다가올지, 그 재앙을 어떻게 피할 수 있는지를 모세를 통해 애굽에 있는 모든 백성에게 알리고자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애굽 전역에 거대한 우박의 재앙을 내릴 것이다. 그리고 이 우박의 재앙을 피하고자 하는 자들은 너희 집 바깥에 있는 모든 것, 즉 너희의 가축들, 너희의 종들, 너희가 바깥에서 키우고 있는, 바깥에 내버려둔 그 모든 작물들을 거두어들여서 너의 집안에 머물게 하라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추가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경고를 듣든 너희가 이 경고를 듣지 않든 하나님은 계획대로 우박을 내리실 것이고, 이 우박으로 인해 바깥에 있는 모든 종류의 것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 말을 애굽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바로왕과 바로의 신하들에게 전파하게 되었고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총 두 가지로 갈리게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의 반응이 각각 무엇인지 우리가 뒤에 이어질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데요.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서 있었던 여섯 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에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은 아, 하나님이 진짜로 엄청난 능력을 갖고 이 애굽 땅의 재앙을 내리기도 거두기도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진정한 신이시구나. 그렇다면 이번 재앙도 하나님이 분명 내리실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는다면은 정말로 우리가 이 재앙으로 인해 큰 피해를 입겠구나란 깨달음을 가진 사람들이 애굽 안에도 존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자마자 즉시 행동으로 옮겼고요. 집 밖에 있는 모든 것들을 자기의 집 안으로 들여놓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박이 재앙이 애굽을 덮쳤을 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온전히 들음으로 인해서 그 재앙 가운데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람들과 정반대로 행동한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우리가 그 사람들을 이십일 절의 말씀 가운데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여섯 번이나 되는 엄청나게 많은 재앙을 애굽에 내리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요. 자기의 신들을 더욱 의지했으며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그들에게 알려준 이 경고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 자기의 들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집안으로 들이는 열심과 수고의 모습을 보이고 있을 때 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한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모든 종류의 사람들을 어리석게 여기고 그들에게 손가락질하면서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고 아무런 순종도 하지 않은 채 그 모든 시간을 허투루 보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재앙, 그 우박이 애굽의 전역에 내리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들이 밖에 둔 것, 집안으로 들이지 않은 모든 가축들, 종들, 그리고 작물들이 우박으로 인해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각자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고통들을 경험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심판과 하나님이 주신 고난을 경험할 때 우리의 결정에 따라서 우리의 삶 뒤에 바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그 인생의 변곡점이 발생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이 애굽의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박의 심판 가운데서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한 애굽 백성들은 그 모든 재앙 가운데서도 살 길을 찾을 수 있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듣지 않으므로 오직 자기의 시간을 허투루 보낸 사람들은 그 모든 재앙 가운데서 더욱 큰 고통과 괴로움, 그리고 엄청난 손해를 경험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의 목적은요, 단순히 그 사람들을 향한 징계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궁극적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이키고자 하시는 진정한 계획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서 찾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재앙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게 된 이 애굽의 백성들은요, 그 재앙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지만, 그와 반대로 여러 번의 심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이 또 다른 애굽의 어리석은 백성들은 그 모든 재앙 가운데서 엄청난 고통과 괴로움을 경험하며, 아, 내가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아서 이러한 결과가 일어났구나라는 이 정의를 세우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강렬한 모습으로 마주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이 출애굽기 구 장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찾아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의 목적이 오직 징계밖에 없다라면은 하나님은 이 심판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비를, 하나님의 살길을 절대 예비해 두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심판의 목적은 돌이킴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심판 가운데에서도 자기의 말씀을 따른 모든 사람들에게 살길을, 자비를, 하나님의 사랑을 예비해 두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발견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심판 가운데서 돌이키는 자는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것이지만, 심판 가운데서 돌이키지 않고 여전히 나의 주관대로, 나의 고집대로 나의 만족과 유익을 추구하며 살아간다면 우리가 마주할 것은 심판의 모습, 두려움의 모습을 가지신 하나님이란 사실, 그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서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심판을 누구와 같은 모습으로 대하고 있으십니까? 어리석은 애굽의 백성들처럼 심판 가운데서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나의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모든 심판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지만 반대로 애굽에 있는 지혜로운 백성들처럼 모든 심판의 모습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받아들이며 하나님께 돌이킴으로 인해서 모든 재앙 가운데서 우리가 살 길을 발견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제는 우리가 이 어리석은 애굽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함으로 하나님이 예비한 모든 재앙들을 정면으로 맞이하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킴으로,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모든 명령에 순종함으로 이제는 하나님에게로 돌아감으로 인해 우리가 그 재앙 가운데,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살길을, 하나님의 자비를 온전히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심판 가운데서도 살 길을 예비하신, 심판 가운데에서도 자기의 자비와 사랑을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며 이제는 우리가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나의 죄악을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자비와 사랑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의탁하며 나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